그렇게 돼야 그게 브랜딩이 되는 거고, 그게 브랜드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해요. 우리 제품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 요즘엔 아예 안 하죠. 브랜드의 가치가 올라간다 얘기를 하죠. 이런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브랜드 가치 평가라는 걸 도대체 왜 하냐는 거지. 그래서 브랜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품 제작은 그냥 하면 됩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이번 기수 수업 받으신 분이라고 있는데, 그분한테는 그저 아더에러 들어가가지고 분석을 다 해드렸어요. 너무 잘한 게 있고 너무 좀 안타까운 것도 있고, 근데 잘하시더라고요. 아더에러에서 컨텐츠 보면서 아쉬운 거는, 여러분 근데 그 컴퓨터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 내가 자꾸 물어보니까 그냥 봐줄게요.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근데 얘네가 지금도 똑같을라나? 아, 여, 아, 여러분 지금 홈페이지에 아더에러 한번 들어가 봐봐요. 들어갈 거예요. 근데 해주면 들어갈 거야? 이거 얘기하면 지금 사람들 빠져나간다고. <laughs> 아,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되는데. 물어보신 분들은 들어가고 얘기하면 어, 들어왔어요. 한 두세 명 더 있으면 벌써 보고 있어요. 좋아요. 한두 명만 더 얘기하면 네 할게요. 어, 들어왔, 으이씨, 뭐야, 뭐야, 뭐야 해야겠네. 자, 봐봐요 여러분. 위에 아더에러 들어가시면 ader 있죠. 그거 눌러봐요. 누르면 처음에 저 지금 하나 둘 셋 하면 딱 눌러봐요. 눌렀을 때 그래픽이 돌아가죠. 여러분 들어갔을 때 갑자기 바로 막 스토어 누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브랜드 분석하신다는 분들은 그거 하면 안 돼요. 처음에 그래픽 막 돌아가죠. 옷들 막 이상하게 돌아가죠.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무슨 뭘 보여주고 싶었을까 이 고민을 해요. 우선 이거를 보고 내가 뭘 느낄까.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내가 뭘 느끼는가. 저걸 보고 나는 뭘 느끼는가. 그러니까 옷이 돌아가요. 자꾸 막 사라졌다 나타났다 해요. 일단 뭘, 몰, 나는 몰랐어요. 저거 보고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스토어를 들어가 보는 거예요. 스토어를 들어가 봤을 때 옷이 추가가 됐네요. 제가 그 전에 봤던 거랑 조금 달라요. 근데 아, 이게 지금 듀얼 모니터 두 번째 모니터가 너무 커가지고 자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스토어 눌렀을 때 첫 번째 사진이 청바지죠. 봐봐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 뭐 저 여러분 스타일을 봐요. 스타일을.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왼쪽에 이상한 저 해리포터 모자 쓰고 단추를 잘 못 잠그는 친구가 있죠. 그 옆에 여, 여학생은 머리를 안 감았죠. 그리고 저 바지에 이상한 구두를 신었죠. 그, 그리고 그 밑에 이상한 찬혁이가 힙합을 얘기할 것 같은 선글라스를 끼고 있고, 그 옆에는 세상에 불만이 많은 금방이라도 저희 가서 대마초를 할 것 같은 여자애가 모자를 쓰고 인상을 쓰고 있죠. 그 밑에는 이상한 성게 모자를 쓰고 청바지를 이상하게 맨투맨 위에 올려 입은 여자애가 있고, 그 옆에는 역시나 머리를 안 감은 여자애가 상당히 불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죠. 그리고 그 밑에는 어, 보라색 코트. 제가 여기서 얘를, 얘기를 했었어요. 뭐 역시나 머리를 안 감고 기름이 떡진 상태에서 그 저 집업, 저 뭐라고 해, 저 폴리 소재 집업, 트랙 집업을 입고 있죠. 근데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화면은 저 보라색 코트 그리고 블루 트랙 집업 저기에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저도 그때 아더에러를 처음 들어갔어요. 처음 들어갔는데 그때 이렇게 지금처럼 사진들을 쭉 보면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불만이 많지? 머리를 왜 안 감았지? 신발을 왜 자꾸 캐주얼한데 신발은 왜 저런 우편부 구두를 신겨놨지? 하나도 안 어울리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종점을 찍었던 게 저 보라색 코트예요. 지금 양말 한쪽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저것도 왜 양말을 저렇게 한쪽으로 올려서 메인 사진에 걸어놨냐, 이런 것들도 여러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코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 체크 코트 저기다가 또 입혔네. 심지어 소재감도 안 맞네. 근데 저걸 보고 저는 뭘 느꼈냐면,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같은데 지금 이 모델 잘 봐봐요. 얼굴 <clears throat> 못생겼어요? 아니죠. 되게 캐릭터가 확실하게 생겼죠. 그리고 왠지 외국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저 모델은, 저, 저 장면은 마치 외국의 어떤 영화의 노숙자 역할을 맡은 주연 또는 조연, 인기 있는 조연 정도겠다. 우리가 영화에서 노숙자 역할을 맡으면 노숙자라고 해도 주연인데 못 입힐 수는 없잖아요. 잘 입혀야 된다고. 노숙자 연기를 하는 주연인 거예요. 근데 되게 잘 입은 거야. 명품을 되게 언밸런스드하게 코, 코디를 해준 거지. 아, 어느 시대에서 저들이 저걸 가져왔구나. 미국에서도 동부냐 서부냐 얘기했을 때, 아, 저건 동부구나. 왠지 겨울에 미국에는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뉴욕이나 브루클린에 쓸 것 같잖아. 딱 저렇게 의류함에서 꺼내서 입은, 근데 뭔가 좀 깐지나는 그런 애들. 딱 그런 느낌인 거야. 아, 저래서 양말을 저렇게 올렸고, 지금 이제까지 봤던 옷들을 보면 아, 그런 그지 같음이 조금씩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지. 이 사람이 저런 그런 약간 그지 같은 거를 이제 어떤 하나의 패션 스타일로 저렇게 만들었다면, 처음에 우리가 홈페이지 들어왔을 때 저런 그래픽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저 스타일링을 보여줬던 어떤 그 시대의 배경이나 환경이나 아니면 그 저런 모델들을 찍었을 때 그 뒤에 보이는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음에 홈페이지에서 메인에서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 메인 사진, 메인 화, 그 영상은 그 브랜드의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저기서 저런 그래픽을 넣는다? 너무 아쉽지. 만약에 우리가 처음에 홈페이지 들어왔을 때 그런 어떤 영상을 보여주면 우리는 일반 소비자들도 그냥 그걸 지나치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자주 들어와도 얘네가 어, 저런 게 바뀌었네 한다면 저걸 보면서 어, 저때 시대에 어, 되게 힙한, 저 요즘에 힙한 트렌디한 그런 감성이 있었던 시대구나. 그걸 보고 이제 샵에 들어갔을 때 저런 제품들을 본다면 어, 느낌 되게 좋다. 이렇게 설득이 돼요. 설득이. 소비자가 갑자기 보고 어, 저 거지 같은 건 뭐야 이러지 않는다고. 아, 아, 저기서 저런 느낌을 현대적인 소재와 스-, 컬러감과 디자인으로 스타일링으로 해석을 해서 이렇게 파-, 만들었구나. 설득이 된다니까? 근데 갑자기 이거 뭐냐고, 이 그래픽 뭐냐고, 갑자기 이거 왜 만드는 거냐고. 저는 이해 안 돼요, 저걸. 그래서 저였으면은 앞에서 그런 걸 깔아두고 사람들이 마음속에 뭔가 한켠에 아 하게 한 다음에 샵에서 사! 이렇게 해서 딱 사게 하는 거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거 말고도 아더에러 이제 조금 보면서 이것저것 얘기하면 지금 메인 페이지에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뭐 머플러 하나 있는데 저 아더에러 딱지 붙여놓은 거 디자인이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고 좀 더 아더에러만의 어떤 감성을 보여줄 수 있는데, 얘네가 이제 블루 이런 것들 어, 색깔 너무 잘 잡아요. 블루 컬러를 조금 더 잘 쓴다거나 뭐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저는 좀 아쉬웠어요. 저 머플러를 아크네 스튜디오 머플러처럼 좀 더 그들만의 감성을 더 보여줄 수 있는데 아쉽다. 그죠? 여러분들 그 딱지 보시면 좀 아쉬움 드실 거예요. 저것 때문에 안 사는 사람 생겨요. 그리고 아더에러는 지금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꺼내도 설득력이, 설득이 되는, 이렇게 설득이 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음, 꺼내도 되지 않았을까? 근데 물론 이쁘게 꺼내면 되지 않았을까 싶고, 그리고 신발에 막 이렇게 손 이렇게 있는 거 있어요. 손 이렇게 있는 거 있는데 저것도 이제 그 파란색 그 빛감을 이제 보여주고 그렇게 하기 위함인 것 같은데, 왜 손을 이렇게 놓고 촬영을 했는지는 아직 저는 굳이 해석하고 싶지 않아요. 손에 있는 것처럼 편안하다를 얘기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저 손으로 저런 파란색 태닝 작업을 했다를 알려주고 싶은 건지 사실 조금 안타까워요. 저는 이런 것들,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부분에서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저희 수업 들으셨던 분, <clears throat> 그분은 제가 여기 저기 삼선 눌러가지고 이 컬렉션 들어가서 다 봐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브랜드 나중에 이제 홈페이지 만드시고 하실 때는 어, 처음 그 메인 화면에서 어떻게 설득을 시킬 것인지, 그리고 내가 영감받은 걸 어떻게 연결지어서 사람들한테 판매를 할 건지. 그러니까 여러분 공감과 연결, 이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그 공감된 거를 내 제품으로 연결이 돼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너무 중요합니다. 브랜딩에선 공감과 연결, 이거는 꼭 기억하시고 이런 것들은 좀 쓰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쓰셨으면 좋겠어. 알려주잖아, 이렇게 쉽게. 쓰세요. 여러분 그 할아버지 영상 봤어요? 할아버지가 캐틀벨 든 이유? 그거 보면은 할아버지가 그렇게 건강관리를 열심히 해서 맨 마지막에 나오잖아. 말이 항상 테이크 케어 해라. What matters in your life 이렇게 되나? 아무튼 무슨 당신 인생에서 무슨 일이 있던 간에 이제 건강관리를 하라고, 스스로를 이제 잘 케어하라고 이렇게 멘트가 나, 말이 나오는데, 그 제약회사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는 사람들이 보고 그거를 아, 참 내가 저렇게 이쁜 손녀가 있거나 소중한 사람이 있을 때 나를 관리를 잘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고 그걸 통해서 이제 공감을 얻은 거죠. 저 참 아름답다, 공감됐다. 그거를 하고 이제 사람들이 닥모리스에서 만든 그 영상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쟤네는 저런 따뜻한 거를 우리한테 전달하는 회사구나. 그죠? 그래서 그 영상을 본 사람들은 그 회사에 관심을 갖고 그 회사에서 뭔가를 꺼낸다고 하면 진정성 있게 느껴져요. 그 할아버지가 누군가를 위해 소중하게 행동하는 그런 것들을 그 진정성이 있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지속적인 그 마음을 사람들은 느꼈을 거고, 그 사람들은 닥모리스를 보고 그렇게 그 회사는 그 느낌의 이미지로 기억하게 돼요. 마음 한구석에 따뜻한 회사라고 기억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정말 좋은 제품을 하나 만들어서 저기 아더에러 같이 이쁜 옷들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뿌렸을지언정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그냥 이 한 벌의 옷이 아니에요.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도 사랑받는 이 옷이 아니에요. 저 브랜드가 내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고 가끔은 나만 알고 싶기도 하고, 저 브랜드를 참 사람들이 많이 알았으면 싶으면서도 많이 몰랐으면 싶은, 내가 가장 먼저 알았다는 걸 자랑하고 싶은 그런 브랜드가 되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돼야 그게 브랜딩이 되는 거고 그게 브랜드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해요. 우리 제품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 요즘엔 아예 안 하죠. 브랜드의 가치가 올라간다 얘기를 하죠. 이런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브랜드 가치 평가라는 걸 도대체 왜 하냐는 거지. 그래서 브랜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품 제작은 그냥 하면 됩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그래서 지금도 제품의 제작에, 제품 제작에 집중하고 계신 분들은 내려놓으시고 브랜딩부터, 이야기부터, 우리 브랜드의 이야기부터 만든 다음에 그거를 스토리로 만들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끌고 갈 수 있어야겠죠.